그러니까 이 인간들과 신과의 한판 전쟁이 붙는 거야. 사람의 <clears throat> 이 풍요, 풍성하게 잘 먹고 잘 사는 걸 풍요스럽다고 그래 안 그래? 이 풍요는 일시적 현상이야. 맞죠? 네. 영구적 현상인가? 아니요. 일시적이죠? 네. 잠깐에 일어나는 현상이야. 여러분이 성공해가지고 뭐, 뭐 음악가가 돼가지고 사업가가 돼가지고 성공해봐야 검찰 피하고 법원 피하고 변호사 다 아슬아슬하게 해가지고 키트를 잡아서 국세청 피하고 뭐 아슬아슬하게 잘 산다고 해도 그것은 일시적 맞아 맞아? 일시적이죠? 네. 조금 있으면 자식들이 그거 가지고 싸움판이 붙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사업을 죽기 살기로 정경이 같이 이렇게 놓고 숨도 돌리기 전에 정경씨는 돌아가 버렸어요. 맞죠? 네. 뭐 대통령 나가서 좀 해보려고 하다가 돌아갔죠? 그러니까 이 인생은 아무리 풍요를 이루더라도 그것이 일시적이지 영구적인 것이 있어 없어? 없어요. 하늘궁 찾아오는 거는 영구적인 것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런, 이런 물질적 풍요를 쫓다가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을 굶겨 죽이고 있어. 맞죠? 일 년에 오억 명 굶어 죽어가고 있어. 그러니까 이 풍요를 제대로 누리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나는 전 인류가 아주 마음 놓고 편안하게 일주일에 이틀만 일해도 아름답게 살 수 있게끔. 알겠죠? 네. 국민배당금을 주겠다 이 말이야. 알겠죠? 어. 그래서 세계인들이 비참한 생활을 하거나 굶어 죽거나 이런 것은 없어야 여러분들이 죄가 없어지는 거야. 아무리 여러분들이 착하게 살아도 일 년에 오억 명이 굶어 죽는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하늘에 가서 할 말이 없어요. 맞죠? 네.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한테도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내 사 인 가족이 사채 오천만 원 때문에 자살을 했죠? 네. 그래 아버지가 아들을 하고 자기 딸의 목숨을 아버지가 끊었어. 망치로 머리를 때려서 다 죽였어. 그리고 자기도 죽었어. 그것이 어떤 심정이었어요? 사채 오천만 원에 일 년에 백 퍼센트 이자 오천만 원. 그 두 부부가 한 달에 이백만 원씩 벌어봤는데 그 이자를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채는 오백 퍼센트도 있어요. 일 년에 백 퍼센트는 양호한 겁니다. 그래 안 그래요? 지금 사채 쓰는 사람, 고리 사채 쓰는 사람이 칠십만 명.
조금 싼 사채 쓰는 사람이 이백만 명. 은행에 연체된 사람이 칠백만 명이에요. 지금 대한민국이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이거를 양적 완화, 돈을 찍어서 우리나라 화폐 통화율은 십 퍼센트야. 천칠백조라는 돈을 천칠백십육조가 우리나라 전체 찍어낸, 한국은행 찍어낸 돈인데 그 돈이 얼마가 시중에 돌아다니고 구십 퍼센트가 어디 간지 흔적이 없어. 백칠십일조만 돌아다녀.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천칠백조 돈이 다 숨어버리고 십 퍼센트가 우리나라 통화량이에요. 일본은 이십사 퍼센트가 돌아다녀. 그래 안 그래요? 이십 년간 일본은 아베노믹스로 바꿨는데 이십 년간 부채, 부채 다음에 내가 어제 가르쳐 줬잖아요. 부채 다음에 뭐예요? 부채 디플레이션, 인플레이션 반대. 일본이 지난 이십 년간 부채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십 년간을 망해가다가 아베 수상이 아베노믹스를 발표했어요. 돈 찍어야 되겠다. 그래 돈을 자기 일본 총통화의 네 배를 찍어냈어. 그래 풀었어. 그랬더니 화폐가 이십사 퍼센트가 돌아다녀. 화폐, 화폐가 이십사 퍼센트가 시중에 도는 거야. 그래 일본 경제가 살아났어. 알겠죠? 우리는 얼마 있다고? 천칠백십육조 있는데 찍어냈는데 돈이 얼마가 돌아다닌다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다른 선진국은 삼십 퍼센트가 돌아다니는, 우리는 십 퍼센트만 돌아다녀. 그러니까 경제가 망한 거죠? 전 세계가 지금 초호황을 누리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마이너스 일 퍼센트예요. 경제가 쫄딱 망했어. 맞죠? 허경영이 등장하기 위해서 하늘에 신인섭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 알겠죠? 신이 와가지고 나타나기 위한 섭리 때문에 한반도만 적자 투성이로 내려가는 거야. 뭐 청와대가 정치를 잘못했다 이, 이런 게 아니고 허경영의 등장을 예고하는 거예요. 용이 나타나려면 구름이 끼어야 되겠죠? 한치 앞이 보여? 안 보이는 거야. 안 보이는데 갑자기 용대가리가 하늘에 팍 구름 속에서 나타나. 그러면 그 구름 속이 그 안개에 끼어있는 그게 전부 용의 몸뚱아리야. 그 구름이 꿈틀거리는데 보니까 그게 용의 몸이야, 전부. 내가 머리를 들고 팍 나타나면 이 안개가 구름이 잔뜩 낀 한국 경제가 꿈틀거리기 시작해. 알겠어요? 그러면서 비상합니다. 음.
신인이 나타나기 위해서 일어나는 섭리현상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만이 축복을 받기 위해서 경제가 내리막길로 내리막길로 계속 가야 여러분들 눈에 허경영이가 보이는 거예요. 알겠죠? 음. 내 말이 이해가 가죠? 어쨌든 우리 경제만 왜 이렇게 내리막길이냐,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내려가느냐. 이것을 내가 만들어내는 신인 섭리작용이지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못해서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야. 때가 되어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면은 비행기가 빨리 갈수록 공기 저항이 심해 안 심해? 로켓가 빨리 올라갈수록 저항이 심해 안 심해? 그럴 때는 허경영이가 나타나면 그걸 반대하는 세력들이 막 원자탄을 막 투하하는 거야. 여기저기에. 용을 잡아라 해가지고. 그래 안 그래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그러니까 막 언론사들이 허경영이 죽여라 막 시열이 막 난리 하겠죠? 그러니까 이 인간들과 신과의 한판 전쟁이 붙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럴 때 내가 뭘 합니까? 내 말에 뭐가 있어요? 권능과 권세가 있어. 그래서 처음에는 저주는 지른 것 같아. 말로 홈런 알죠? 말로 홈런을 해야 재미가 있는 거야. 그래 나중에 여러분들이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거야. 드라마가 맨날 그 사람이 일 등만 해봐. 그 드라마 아무도 안 봐요. 그냥 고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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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 아슬하다가 팍 올라가야지. 박근혜 같이 뭐 아버지도 잘 나가, 딸도 잘 나가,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결국은 허망하게 끝날 수가 있어. 알겠습니까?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천만 고생을 하면서 그 인간들의 모든 고통을 다 겪은 다음에 올라간 사람은 수천 수만 년 동안 여러분들이 호황을 누릴 수 있어. 알겠죠? 음. 그러니까 허경영의 등장은 여러분들의 최대의 행운이야. 알겠죠? 아. 그래서 이 우주는 천지가 이렇게 꽉 찬 거와 텅텅 비어 있는 거, 이 우주를 여러분들은 보는 눈이 없어. 알겠죠? 한쪽으로 치우치죠? 텅텅 빈 것 같죠? 저 요 공간은 하나도 여기서 백분까지가 빈 것이 없어. 꽉 차 있어요. 그게 뭐냐? 여러분들이 과학자들이 모르는 암흑물질이라고 그래. 걔들은 그걸 모르니까 과학용어로 암흑물질로 꽉 차 있다 이래. 즉 내가 여기서 여러분들의 병이 나라 이러면은 내 말을 듣는 사람이 프랑스에 있든 영국에 있든 낫죠? 그 왜 그럴까? 연결이 된 게 아니라 붙어 있어. 이 공간이 붙어 있단 말이야. 알겠죠? 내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지금 하나 테스트를 해볼게요. 테스트 해볼게. 여기 젊은 사람이 요 우리